청주 한씨는 기자의 자손이다. 고조선의 마지막 왕인 준왕의 자손인 기자의 자손이라고 합니다. 이를 입증하는 자료는 조선의 십사 대 왕 선조왕께서 증언을 하였습니다. 선조실록 백육십오 권을 보면 천육백삼 년 팔월 십삼 일 세상에 전하길 청주 한씨는 기자의 후손이라 한다. 마한, 진한, 변한이 삼한 국호였으므로 한을 가르켜 기자의 후손이라 한다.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조선왕조 중전을 살펴보면 태조의 신의왕후, 세조의 소혜왕후, 예종의 장순왕후, 장순왕후는 한명회의 딸이고요. 그리고 예종의 계비 안순왕후, 성종의 공혜왕후, 인조의 인열왕후, 이렇게 여섯 명의 중전이 모두 청주 한씨이며 이는 사망한 왕비까지 본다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이렇게 조선왕들이 청주 한씨 집안과 혼인이 많았던 이유는 기자의 자손과 함께 정통성을 더욱 굳건히 하기 위함이 아닌가 이상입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